이수혁이 더운 공연장에서 12시간 동안 팬미팅을 견뎌냈다는 보도가 알려지자 팬들과 한국 네티즌들은 우려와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 9월 3일 대만의 한 매체는 이수혁이 냉방이 제대로 되지 않은 공연장에서 예정 시간의 2배에 가까운 약 12시간 동안 팬서비스를 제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수혁의 소속사 사람엔터테인먼트는 팬 여러분과 아티스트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하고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팬미팅 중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발생한 상황에 대해 깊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하여 향후 개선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이수혁의 건강에 이상이 없다고 공식 발표했지만 비난 여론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사람엔터테인먼트의 최근 입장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한국 네티즌들은 열악한 환경에서 진행된 장시간 팬미팅에 대해 계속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상황을 더 잘 처리했어야 했어요. 이건 회사 문제예요. 그 기관이 그를 돌봐야 하는데 이 행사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있어요. 와, 에어컨도 없는 장소에서 12시간을 보내다니. 이수혁이랑 팬들이 고문당한 거 아니냐? 아무도 쓰러지지 않았어? 진짜, 정말 소름 돋네. 와, 회사 진짜 멍청하네. 누가 팬 사인회를 그렇게 오래 시키는 거야? 죽이려는 거야? 배우 에이전시도 엉망인 경우가 너무 많아. 현장에서 에어컨이 고장났다면 그 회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겠죠? 직원들도 거기에 있었을 텐데 그게 무슨 변명이죠? 사기꾼들인가요? 사람들이 이수혁이 안 좋아 보여서 걱정했어요. 너무 지쳐서 그랬던 거예요. 이게 뭐야? 2025년에 이렇게 형편없는 경영은 처음 봤다. 12시간? 그냥 돈을 짜내고 싶었을 뿐이야. 그가 노예라니? 너무 심하잖아. 배우들은 솔직히 쉽게 거절할 수 없겠지만 기획사가 욕심을 부려서 이런 일을 저질렀다면 경영진이 제대로 조치를 취했어야지. 에어컨까지 고장났는데 얼마나 고생했을까? 소속사는 뭐 하는 거지? 와, 믿기지 않아요.
12시간. 수화만 쓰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 교류도 해야 하잖아요. 완전히 녹초가 됐을 거예요. 미친놈들인가? 한국 기획사에서 아무도 안 보냈어? 어떻게 12시간이나 계속 사인하게 둘 수 있지? 와, 이게 뭐야. 이수혁은 땀에 흠뻑 젖어 있었다. 에어컨 없이 12시간이나? 와. 에이전시의 목적은 이런 걸 차단하는 거야. 도대체 뭘 하는 거지? 으악. 이수혁 씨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었는데도 팬들을 위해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소속사가 정말 미친 걸까요?